저 여기 혹시 다른 주머니가 있나 한번 찾아봐도 될까요? 어디 또 있나? 응? 와, 너무 맛있는데요? 쯔양님 더 드실 거예요? 저는 사실 요즘에 또 여름이잖아요. 꽂히는 음식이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매실 원액, 오미자 원액 약간 이렇게 섞어 먹는 걸 너무 좋아해요. 얼음 이렇게 잔뜩 해가지고 한 잔 착 먹으면 너무 개운하다. <gasps> 뭔가 사우나도 안 갔다 왔는데 사우나 갔다 온 것 같은 기분 나요.
찜질방은 식혜 아니에요?
저 찜질방에서 먹는 매실 오미자 너무 좋아했거든요.
찜질방 가면 원래 뭐 드세요?
저 식혜요. 제가 또 먹을 거 하면 자신이 있긴 한데 건강하게만 먹느라고 위가 좀 줄어서 오늘 오시는 분한테는 택도 안 된대요. 야식을 참아야 할 때 그분 영상을 보면서 야식을 못 참고 먹어버려요. <laughs> 아주 위대하신 분이죠. 처음에 오프닝 때 과일을 먼저 깎아놓는데 이분은 과일 따윈 필요 없다고 하셨대요. 나에게 과일은 소박하다. 바로 메인만 하시겠다고. 아, 너무 설렌다. 근데 직접 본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 멋있다. 와! 아, 쯔양님! 너무 귀여우시다. 아니, 실물이 더 귀여운데 이거 담겨요? 지금 담기는 거예요? 아니, 잠깐만요. 저 혹시 키가 어떻게 되세요? 저랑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161.5?
제가 깜짝 놀랐어요.
몇이에요?
저 진짜 161.7, 거울에서 162라고 하고 다니거든요. 키 한번 재봐도 돼요?
네. 잠깐만.
귀여워.
저희 맨발이니까 다. 진짜 똑같죠?
누가 더 커요?
에? 아니야! 아, 다 당장 떨어집시다. 혹시 잠옷 가져오셨죠?
아, 가져왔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 편하게 갈아입으시고 이따가 만나요.
아, 알겠습니다.
아주 음식 거대하게 챙겨놓겠습니다. 몸집이 저랑 비슷하신데 20인분, 30인분 곱창을 어떻게 줄로 때려 먹을 수가 있죠?
16m 드셨대요.
아니, 그럼 돼지가 몇 마리나? <laughs> 저 너무 설레요. 지금 발가락이 막 춤추고 있어요. 와!
아, 되게 부끄러운데요?
오늘 식사 아직 안 하고 오셨죠?
네, 아침에 먹고 오려고 그랬는데 늦잠 자가지고.
네. 먹고 오려. 아니, 오늘 식사하는 그건데 먹고 오시려 그러면 장난 아니신데요? 저 궁금한 게 있어요. 구독자가 거의 뭐 850만 명에 가까우신데 지금 그럼 눈 감았다 뜨면 1000만 명이잖아요. 어떤 느낌이에요?
약간 저도 근데 실감이 잘 안 나요. 너무 숫자가 크니까 이게 꿈인가?
난 좀 쩐다.
<laughs> 손이 왜 이렇게 작아요?
저요? 아, 더 작으신데? 손 대볼까요? 오, 똑같아, 손도!
<laughs> 안 똑같아, 안 똑같아.
아니, 손도 똑같아요. 왜 자꾸 올리세요? 오, 손도 똑같아!
안 똑같아요. 키가 저보다 작아 보이시는데 같은 게 너무 신기하다.
와! 아.
실제로 봤는데 너무 저랑 비슷하게 생기신 체형인데 하루에 1시간 드시고 한 23시간 운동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먹다 보니까 저는 이게 많이 먹는 줄도 몰랐는데 근데 어떻게 항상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우와. 괜찮아요. 진짜 집이에요.
아, 제가 약간 <laughs> 좀 떨려가지고.
진짜 아니 방송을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 너무 이쁘셔가지고 <laughs> 떨려가지고 지금.
별빛이 내려요.
명수 선배님 앞에선 얘기 잘하시던데.
<laughs> 제가 약간 이쁜 사람 보면 약간 부끄러워해가지고.
그니까요. 얼마나 자주 영상을 찍으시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일주일에 보통 4번? 네.
4번. 나는 평소에도 그렇게 먹으니까 가능한 건가?
근데 평소에 먹방 할 때 먹는 것보다 더 먹을 때도 많고 방송할 때는 한 번에 많이 몰아먹는 느낌이면은 평소에는 좀 그 양을 좀 천천히 식사 시간이 한 3, 4시간 돼요.
아. 오, 그러면은 그 한 끼 외에 또 식사를 챙겨 드세요?
보통 촬영 끝나고 바로 먹는 경우도 많이 있고 촬영 전으로 한 2시간 정도는 비우는 것 같아요.
저 여기 혹시 다른 주머니가 있나 한번 찾아봐도 될까요? 어디 또 있나? 여기 뭐 어디로든 문 있는 거 아니에요?
촬영 끝나고는 보통 디저트나 이런 거 집에 가서 먹고 부족하면 라면 같은 거.
부족이라고? <gasps> 저는 어렸을 때부터 먹으면 아랫배가 바로 나왔어요. 이렇게 뻥 하고 배가 나오시긴 하시는 거예요? 그 20인분이?
한 4인분, 5인분 넘어가면 그때부터 나와요.
나오신다고요? 그럼 20인분 때는
약간 <laughs> 아니 근데 나왔다가 이것도 그 소화되는 거랑 마찬가지로 약간 금방 좀 잘 줄어든다고 해야 되나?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딱 그 심장, 대장, 나머지 다 위인 것 같으신데?
건강검진 했을 때는 크기가 보통이라고 나왔는데
아니 그 선생님이 너무 충격드실까 봐 거짓말 하실 수도 있어.
<laughs>
진짜 이건 무슨 9와 4분의 3 신장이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배 속에. 그 대장은 어떻게 몇천 미터를 드시는 거예요?
몇천 미터요?
아, 몇백 미터. 몇백 미터.
곱창 16m 먹었어요. 그러니까 소 한 마리에서 나오는 곱창이 16m인데
16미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10명 누워있어.
<laughs>
진짜로요?
너 추 10명 누워있으면 116m야.
헉! 와, 나 계산이 안 되네. 하여튼 오늘 저는 쯔양 언니가 이제 짜장면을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짜파게티를 8인분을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정말요?
8인분 괜찮으실까요? 안 모자르세요?
평소 먹는 것보다 살짝 모자라긴 하는데.
그니까요.
<laughs>
모자라면 제가 중간에 더 끓여드릴게요. 저 같이 먹어야 되니까 제 것도 좀 남겨주세요. 저희 밸런스 게임으로 전통이 있거든요. 그래서 추대 손님이라고 추대 손님, 패배자가 쏘는 건데 오늘은 특별히 짜파게티를 다 먹을 때까지 하려고 합니다.
좋아요.
짜파게티가 다 없어지면 집에 가시면 됩니다. 퇴근하시면 돼요.
너무 빨리 사라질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은 제가 그럼 디저트를 쏠게요.
그러면 10인분만 더 사와요. 헉! 진짜요? 아니, 안 그러셔도 되는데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아니, 8인분 맞아요? 18인분 같은데? 아니, 와, 이 소리 묵직해.
와, 근데 생각보다 별로 없는데요?
사기 같은데? 한 15, 16인분으로 보여요, 저.
<laughs> 아니, 딱 8인분 정도로 보이는데요? 저는 많이 먹어봤으니까.
아, 그렇겠네. 아, 드셔보실까요?
먹어도 돼요?
네, 그럼요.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제가 뺏어 먹는 거 아닌가 싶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언니 좀 뺏어 먹겠습니다.
마음껏 드세요.
아니, 짜파게티 이렇게 봉지째로 해놓은 건 좀 처음이네.
잘 먹겠습니다.
아, 와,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다.
그니까 미쳤다.
뭐야, 이거 뭐지?
다이어트 중인데 익게 만든다, 이거.
나 다이어트 중이에요?
몰라요? 그냥 뭐 알아서 되겠지. 저희 진짜 딱 3분만 그냥 먹을게요.
<laughs>
그죠? 너무 맛있지 않아요?
맛있다.
<laughs> 와, 우리 이렇게 먹고 그냥 집 가야 되겠다. 너무 행복해요.
<laughs> 진짜 행복해 보이는 표정인데요?
너무 맛있어. 혹시 언니 짜파게티 자주 드세요?
하루에 라면 4개 이상은 항상 먹어요. 그중에 짜파게티가 이틀에 한 개?
그러면 언니 천천히 밸런스 게임을 천천히 해볼까요, 우리?
천천히요? 좋아요.
평생 먹는 음식에서 한 가지 맛만 느낄 수 있어요. 초코맛 대 딸기맛.
저는 딸기요.
그렇게 딸기만 느끼고 싶어요?
아, 둘 다 싫죠. <laughs> 딸기가 그나마.
근데 딸기가 낫다. 저는 초코.
왜요?
초코우유는 달고 맛있는데 딸기우유 먹으면 느끼해요.
근데 계속 그 맛만 느껴야 되는데 초코는 입이 텁텁해지고 금방 질리잖아요.
네. 근데 딸기는 첫 입부터 느끼해요, 저한테.
응? 딸기 상큼하지 않아요?
딸기만? 아, 너무 어린이 입맛.
응? 딸기는 상큼하고 좀 질리지 않는데 초코는 텁텁하고 잘 질리잖아요.
근데 평생 딸기만 드실 수 있다 생각하세요?
평생 초코만 드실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딸기 소스 맛 라면 대 초코 소스 라면. 헉, 초코 괜찮을 것 같은데? 초코색이잖아요. 다 드셔보실래요? 초코라 생각하고. 딸기 맛이 느껴진다? 딸기 약 맛이 라면에서 느껴지는 거야. 아, 너무 싫다, 딸기. 초코 떡볶이. 초코 떡볶이 너무 괜찮잖아요. 왜 민트 초코 떡볶이도 있는데?
근데 어차피 떡 맛은 안 나잖아요.
에?
어차피 뭘 먹든 맛은 똑같은.
딸기 맛은 딸기를 정확하게 흉내낼 수 없어요. 딸기 우유? 딸기 맛 나세요? 정확한 딸기 맛?
아, 근데 그거는 딸기가 함량이 별로 높지 않아서 그렇지 딸기 함량이 높은 딸기청을 먹으면 딸기 맛이 나잖아요.
그럼 제가 한번 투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와, 이렇게 딸기를 먹겠다고요? 딸기? 딸기 밥 한번 드셔보세요. 딸기 미역국, 딸기 만둣국. 이 사람들 안 되겠네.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드세요. 문제 고르고 있을게요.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파인애플 청국장 대 김치 요거트.
와, 이거 뭐 가지고 장난치.
쯔양님 괴로워한다.
<laughs> 너무 진심이야.
파인애플 청국장이 낫지 않을까요?
저는 차라리 김치 요거트.
응?
김치 요거트는 그래도 먹을만 할 것 같은데?
근데 왜냐면 그 청국장이 맛이 엄청 세니까 파인애플 맛이 별로 안 날 건데.
아니에요.
근데 요거트는 그 하얀색 요거트에 고춧가루 둥둥 떠다니는 생각해봐요.
합쳐져서 코를 찔러.
진짜 너무 싫을 것 같아요.
딸기 요거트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되죠. 청국장은 진한데 상큼한 게 들어오는 거예요. 너무 조화가 안 되잖아요. 시큼한 거 플러스 시큼한 거는 시큼하게 묻어갈 수 있어요. 근데 진한 거 대 상콤한 거는 둘이 싸운단 말이에요. 그럼 그 둘이 싸우는 안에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 전쟁 속의 그런 느낌의 그 맛이 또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또 이렇게 생긴 이상한 맛이 입안을 가득. 아!
<laughs> 아, 제가 졌어요?
자, 투표합시다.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자, 저 두 분은? 아, 오케이, 한 분. 배가 지금 한 3분의 1 찼나요?
7, 8분의 1 정도?
이렇게 주는 게 낫겠다. 언니 많이 드세요.
<laughs> 잠깐만요.
뭐 하세요?
<laughs>
우와. 설마 다 먹겠어 했는데 그냥 제가 가스버너 좀 가져올게요. 새로 따뜻하게 또 끓여드릴게요. 두 개만 끓일게요. 세 개?
세 개 마셔.
알겠대요. 천천히. 하나, 둘, 셋. 후식 뭐 좋아해요?
과일도 좋아하고 뭐.
그럼 수박 한 6통.
거기까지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
그럼 수박 한 통은 드시죠?
한 통은 충분히 먹고 남지 않을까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아니.
<laughs> 놀란 거 아니죠?
아니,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언니, 다 됐어요. 바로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gasps> 우와.
쯔양 언니 한 입!
<gasps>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아니에요. 천천히 드세요.
진짜 맛있겠다. 냄새도 대박인데요? 냄새 대박인데?
그쵸? 저 진짜 잘 끓인단 말이에요.
최고.
최고죠? 맛있죠?
반신반의 했는데 <laughs>
그래요? 저 얼마나 라면 잘 끓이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뜨겁지 않으세요?
와.
아니 소리가 ASMR. 병맛에서 한번 골라볼게요. 이어서 72시간 안 먹기 대 72시간 밤새기.
안 자기가 낫죠.
안 자면 미칠 텐데. 계속 먹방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저는 못 먹으면 스케줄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제가 10명 있는 그런 스케줄이에요. 이거 먹어봐요, 먹어봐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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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언니 아직 56시간 남았어요. 이렇게 그렇게 하는 72시간인데 아무것도 안 먹고 이제 꼬르르 꼬르르르르르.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에요?
저는 그래도 안 먹게 할 것 같은데?
안 먹기? 72시간 동안 어떻게 안 먹어요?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laughs> 먹으면
죽었다 생각하고 안 자면 되잖아요. <laughs>
그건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안 먹는 건 저는 솔직히 말해서 하루 이틀까지는 어쩔 수 없이 못 먹는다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장염 걸려도 3일은 못 먹잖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자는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laughs>
난 자도 자도 부족해. 그 시간 대신 먹는 게 나아요? 투표 정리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그러면 4대 3이네? 4대 3으로 72시간 안 먹기가 승리했습니다. 와.
제가 그래도 아까 디저트 산다 했으니까 디저트. <laughs>
언니다, 언니. 좋아요. 어떤 거죠, 디저트?
케이크.
오, 케이크? 무슨 케이크요?
생크림 케이크 좋아해요.
저 생크림 케이크 너무 좋아하죠.
아, 진짜요?
네. 아, 너무 감사해요.
아,
아, 너무 감사해라.
<laughs> 아까 초코 좋아한다 하셨죠?
아, 네.
초코. <laughs>
초코가 너무 싫어요. 진짜 맛있어요. 엄마, 오늘 촬영 힘들진 않았어요? 너무 많이 먹였는데.
아니, 되게 배가 <laughs>
너무, 너무 예의 없는 말이었다. 너무 조금만 드셨는데 괜찮으세요?
아, 너무 좋았어요.
지금 이 자세가 되게 편안해 보이시는데 이 상태로 많이 들어간다는 게 충격이야, 나는. 이게 또 금세 어디 갔어? <laughs> 사인 슬슬 한번 해볼까요?
아!
천천히 그냥 드시면서 하세요. 오, 귀여운 사인인데요? 오!
제가 이렇게 사인하면은 다 모르시더라고요. 이게 쯔양이에요. 쯔양.
아, 이게 양이구나.
아, 이게 쯔. <laughs>
모든 식당들이 탐내겠다.
부끄러운데요?
귀여워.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일단 언니를 집에 보내고 싶어요. 아, 머리가 너무 아파. 언니 집에 가서 언니 먹고 싶은 거 다 드세요. 언니 더 드시고 싶으면 편하게 드시고.
아, 네, 사진.
아, 좋아. 사진 찍으러 갑시다.
우리 키 되는 거예요, 키.
제가 더 작은 것 같은데요?
어, 그러네? 내가 더 확실히 커요.
진짜 크네?
내가 더 확실히 커요.
어, 뭐야, 어이없어.
와줘서 고마워요.
아, 아니요. 감사합니다.
저 진짜 앞으로도 계속 잘 볼게요.
아, 저도 앞으로 너무 잘 볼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